봐봐요. 거기서 보면 돼. 지금 이게 보면은 이렇게 끝에가 있잖아요.
네.
자른 게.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질감 처리 위에들 하죠.
네.
이렇게 되면 지금 horizontal section이잖아요.
네.
Horizontal section은 떨어졌을 때 어떻게 되냐면 위에가 짧아지고 밑에가 길어져요. 이해되죠?
네.
그럼 윗부분에서 내가 숱을 slicing 테크닉으로 이렇게 쳤어요. 그 밑에서 날리죠.
네.
자, 이렇게 되면은 기장은 있는데 짧은 게들이 있죠.
네.
이러니까 어때요? Slicing cut, 아니 그 지금 뭐야, 레이어드 커트처럼 느껴지죠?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Horizontal인데.
아니, 테크닉 자체를. 지금 이거는 이너 부분이라는 곳인데 이너 부분에 이렇게 질감을 처리를 해요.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내가 커트는 그걸로 했지만 그라를 쳤지만 실질적인 느낌은 뭐냐? 레이어드 커트가 나오는 거예요. 이해됐죠?
네.
그러니까 얘 끝을 막 너무 정성스럽게 안 잘라도 돼요. 그냥 기본적인 것만 잘라주면은 나머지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보이죠? 이런 것들, 이런 짧은 것들이 레이어드처럼 보여지는 거니까. 자, 이 정도.